체리예요.
우리 어디 왔어요?
아, 티니핑 호텔이요.
티니핑 호텔.
여기요.
여기는 나인트리 호텔이에요. 티니핑 월드랑 패키지로 같이 있는 호텔입니다. 이리 오세요. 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일반 호텔 룸이랑 똑같죠? 자, 근데 여기 패키지에 다른 점이 있어. 그거 보여주세요. 우리가 티니핑 월드 브이아이피 초대권을 받았습니다. 가자! 들어가자!
말랑말랑 너무 좋아. 두근두근 못 참겠어. 어떤 일이 기다릴까 너무 기대돼. 어려워도 괜찮아. 내가 함께 해줄게. 용기를 내 말랑.
자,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어? 포실핑이다! 안녕! 자, 포실핑이 앞으로 나와주네요. 우와. 자, 우리 공주님, 왕자님들, 포실핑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인사해야겠죠? 하나, 둘, 셋! 안녕! 자, 우리 포실핑이는 공주님, 왕자님을 위해서 선물을 가져왔대요. 어떤 선물인지 한번 들어볼까? 어? 어? 좋아요. 포실핑 안아주세요. 우리 공주님, 어, 이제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안아주세요. 자, 마지막에 포실핑 꼭
기분이 어때?
좋아.
안아주세요.
어, 여기 새.
어, 가보자.
우와,
게리야, 여기 어때?
좋아.
좋아? 공연도 보고, 그치?
그림도 그리잖아. 베리 어떤 소원 빌었어요?
참, 말랑핑 사랑해. 포실핑이 나 사랑해줘.
소원 이루어질 거야. 걸어볼까? 와, 티니핑 빌리지다. 베리야.
안쪽부터 봐야 돼.
우와. 우와. 이야, 재밌다. 우와. 들어가 봐. 여기는 헤어살롱이에요. 우와.
또 만났지? 하츄핑 보러 자주 와라 베리. 하츄! 바람에 날리는 풀소리 들어봐. 마음이 편안해지지. 친구들과 함께 들으니까 너무 행복했지. 그럼 친구들, 우리 또 만났지? 하츄핑 보러 자주 와요, 베리. 하츄!
잘 만났는데.
또 만나. 가자, 베리야.
이게 어떠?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가볼까? 디저트 가게 가봐. 우와.
아트로즈에 온 걸 환영해.
아트로즈 베이커리에 이렇게 디저트 티니핑 친구들도 있고. <laughs> 엄청 신났죠? 우와. 발레핑이 공연을 하고 있어. 왜? 우와!
난 역시 천재 디자이너라니까.
티니핑들이 꽃이 됐어.
뭐 먹고 있어? 와, 디저트샵 너무 예쁘다. 음, 어머, 여기 꼼짝핑에 경찰서도 있네요. 짜잔. 약국도 있어. 아야, 아야핑이 있다.
움직이는 게 있단 말이야.
움직이는 게 있단 말이야. 어, 말랑핑 움직인대. 다른 것도 구경해봐.
보실피가 엄청 많아.
휘슬핑도 엄청 많아? 우와. 헉, 여기 슈팅스타 티니핑도 있어.
엄청 많잖아.
어, 초롱핑도 있고, 빛나핑도 있고. 엄청 큰 거? 우와, 엄청 크네. 너 칭찬 스티커 사십 개 모아서 하나 살 수 있잖아. 냉장고 산다고 하지 않았니? 원래 이게 베리가 칭찬 스티커 받으면 사고 싶었던 거거든요. 헉, 우와! 베리야, 슈팅스타 티니핑 살 수도 있겠다. 반짝핑은 있고요. 어떤 걸 사면 좋을까? 어, 맞아. 어, 초롱핑 있다. 초롱핑 하나 살까? 초롱핑, 슈팅스타 티니핑.
아니,
괜찮아? 어떤 거 갖고 싶어?
엄청 큰 거 있었다.
<gasps> 우와.
나 이거 막 사고 싶었어.
이거? 가운데 노란색 성? 케이크 공장?
응, 아니.
이거.
매지씨가 뭐 있는 거. 매지씨.
매직 슈가볼 있는 거.
응.
찾아봐. 베리야, 이리 와봐. 이거 아니야?
어, 맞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이거 어떻게 꺼내지? 몸집만한 거 들고 가고 있죠?
기쁨의 댄스! <laughs> 자, 여기.
티니핑도 가져왔지? 티니핑도 가져왔지?
그러면서 또 다른 거 보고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왜냐면 엄마는 지금 파산핑이거든요.